일 년에 해양쓰레기가 십사만 사천 톤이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보기에도 좋지 않지만 해양생태계에도 치명적인데요. 국내 연구진이 해양쓰레기를 청소하는 무인 청소로봇을 개발해 실증 실험을 마쳤습니다. 장석영기잡니다.
많은 선박들이 정박해 있는 서천 홍원항. 플라스틱과 스티로폼 등 쓰레기들이 조류나 파도에 실려 항포구로 밀려들어 좁은 공간에 쌓여 있습니다. 방파제와 선박 사이 공간이 좁아 사람이나 선박이 접근하기 어렵다 보니 수거도 어렵습니다. 미관상 좋지 않을 뿐더러 해양 생태계를 심각하게 교란시키지만 수거율은 사십 퍼센트도 못 미치는 실정입니다. 생산기술연구원이 충남도와 협업해 해양쓰레기 수거 무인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선박과 선박, 방파제 사이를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삼키는 이백오십 킬로그램급 무인 청소 로봇. 파고가 있는 해양 환경 속에서도 일 점 이 미터 퍼 세크 속도로 최대 여섯 시간 운용이 가능합니다. 쓰레기가 밀집된 좁은 구역에서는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까지 원격 조종이 가능하고 넓은 구역에서는 자율주행이 이뤄집니다. 그동안 해양 부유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시스템 개발이 추진됐지만 항포구에 특화된 수거장치 개발은 처음입니다.
넓은 구역에서는 스스로 지피에스 기반의 항법 시스템을 활용해 자율적으로 이동하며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특히 부잔교, 로프 등이 다수 분포하는 소형 항포구에서 원활한 이동이 가능한 형상으로 설계 제작되었습니다.
수거 로봇 시제품은 무게, 속도, 운용시간, 통신거리 전 항목에서 목표 성능을 만족시켰고 홍원항에서의 실증 시험을 거쳐 충청남도에 이관됐습니다.
사람 인력이 닿지 않는 곳에는 항상 쓰레기가 이제 항상 쌓여 있고 수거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인데 수거 로봇을 이제 인용을 해가지고 운영을 해서 수거를 할 수 있으니까 해양 쓰레기를 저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연구팀은 항포구뿐 아니라 도서지역과 절벽, 동굴 등 사각지대에도 활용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 TJB 장석영입니다.